네, 안녕하세요. 예산꿀단지입니다. 오늘은 5월 7일 날씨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저희가 5월 5일 아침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틀 동안 구름이 끼고 빗방울이 흩날리는 등 기후가 좋지 않아서 벌들이 별로 활동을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햇빛이 촥 나니까 우리 벌들이 진짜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예, 지금 현재 아카시아에서는요, 약 70% 정도가 개화가 되었고요. 지금 한여름이 되는 시기입니다. 정말 꿀이 많이 쏟아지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제가 이 지역을 42년 동안 방문하는 그런 자리인데요. 저에게는 제2의 고향 같은 그런 곳이랍니다. 예, 이곳에는 아카시아 조림이 1960년대 사방사업하면서 조림이 많이 되었죠. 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곳의 지역의 토질이 너무 척박해서 사방사업을 할래도 버티어내는 나무가 없었어요. 그래서 연구하다가 하다가 아카시아 나무를 심어 보았는데요. 아카시아는 질소를 포집해서 스스로 영양분을 공급하는 수종이잖아요. 그래서 그 아카시 나무들이 참으로 잘 버텨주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연료림으로 심었는데요. 이게 커서 꽃이 피고부터는 이게 꿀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척박해서 쓸모없는 땅들이 그야말로 아카시아 피어서 꿀이 쏟아지니 그야말로 꿀이 흐르는 땅이 축복의 땅이 된 것입니다. 오, 정말 이런 횡재가 또 있겠어요. 그래서 세상에 나쁜 것은 모두가 나쁜 것이 아니고 좋은 것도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그 예가 바로 이곳의 영남 지역의 아카시아 숲을 비유하는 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아카시아에서 나오는 꿀로 말미암아서 전국의 수만 양봉 농가들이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꿀벌들의 활동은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 신기한 풍경이죠. 정말 정말 꿀이 콸콸 쏟아지는 그런 시기죠. 보십시오. 저희는 꿀이 폭포수처럼 쏟아진다고 해서 폭밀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정말 그야말로 폭밀이 되는 것입니다. 예, 저는 이제 나이도 들고 해서 규모가 크게 양봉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옛 추억을 살리고 조금씩 조금씩 해서 용돈 정도 쓸 수 있는 소규모 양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억을 살리기 위해서 이 지역을 왔는데요. 여기 오면은 감회가 참 새롭고 옛날 젊은 시절에 다니던 그 추억이 새록새록 새로 나죠. 자, 우리 꿀벌들이 정말 그야말로 파시를 이루면서 꿀을 수집하고 있는데요. 이게 3, 4일 정도만 들어오면요, 아래 위쪽으로 꿀이 꽉 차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야말로 신께서 이 기호만 잘 맞춰주신다면 꿀이 넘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해보십시오. 우리 꿀벌들 일하는 걸 좀 보십시오. 저 정도 일하면요, 하루만 일해도 꿀벌, 이 아래 위 탕의 절반은 채울 것입니다. 저런 정도면요, 3일만 해도 꿀이 꽉 찰 겁니다. 우리 꿀벌들의 수밀력은 우리 사람들이 상상을 초월을 하는 속도로 빨리 차오릅니다. 사람이 심지어 주사기로 우리 벌집에 예를 들어서 당액을 빨아서 집어넣는 속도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로 꿀을 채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꿀벌들이 수밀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는 새삼스럽게 느끼지요. 예, 하여튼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이런 좋은 날씨에 꿀을 채취해오는 우리 꿀벌들을 보게 되면요, 양봉가들은 바로 힘이 솟아오르죠. 이 맛에 양봉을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꿀벌들 움직이는 거 한번 보세요. 참, 참 힘이 나지 않습니까? 정말이죠. 이렇게 꿀벌이 왕성하게 움직이는 경우는 1년 중에 이 아카시 꿀 채밀하는 이 자리 외에는 이렇게 대단한 수밀을 할 수 있는 수종이 흔치 않아요. 예, 여기서 며칠간 채밀을 하고 다시 2차지로 가게 되면 그때 또 새로운 자리에서 수밀을 해서 채밀하는 광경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예, 오늘 저희 양봉장에 비상사태가 터졌습니다. 항상 저희가 이 시기가 되면 괴상에 꿀이 꽉 차서 이제 2차 채밀지인 우리 농장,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데요. 오늘이 원래 오늘 10일이면 이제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런데 비상사태가 터졌죠. 우리 집 쪽이 지금 현재 아카시아가 개화가 돼야 되는 시기인데도 그쪽이 아직 개화할 생각을 않고 있답니다. 아무리 빨라도 3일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군요. 그래서 꽃도 피지 않는 데 가서 앉아 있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3일을 더 버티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하나 있죠. 여지껏 우리가 받았던 꿀들이 괴상위칸에 가득 찼습니다. 만약에 앞으로 3일을 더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채밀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3일을 버티게 되면요, 꿀이 차고 넘치죠. 꿀이 많이 차고 가득 차게 되면 벌들이 많이 태만해집니다. 그래서 일을 좀 덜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아카시아가 만발했는데 우리 벌들이 게으름을 피워서는 안 되죠. 이럴 때 열심히 해서 많은 수밀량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벌들로 하여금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전혀 예기치 않은 채밀을 하게 되었답니다. 예. 하여튼 저희가 오늘 저는 항상 이럴 때를 대비를 해서 비상 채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만은 좋은 일은 좋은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2차지에 꽃이 늦게 핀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개화 시기가 그만큼 확보가 되는 거예요. 3일이면요, 꿀을 한번 뜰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비상 채밀을 하기로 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예, 그 사이 날씨가 퍽 좋지는 않았지만 우리 꿀벌들이 열심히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꿀도 많이 찼죠. 자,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예, 꿀이 많이 찼어요. 이 정도면 더 이상 이제 두면 안 돼요. 이거 채밀을 해줘야 됩니다. 예, 벌써 아침 일찍부터 얘들이 수밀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침, 지금 현재 여기 물처럼 떨어지는 게 이게 보이죠? 이건 아침에 일찍이 지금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세게 이렇게 틀어서 다 떨어지게 만든답니다. 꿀이 많이 찼죠? 여기서 더 이상 채우게 되면 안 돼요. 채밀을 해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채밀 또 저희가 대부분 이동할 때는 팀이 같이 다니죠. 같이 다니면서 바로 이제 품앗이로 해서 채밀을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저 혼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양도 많지도 않고, 그래서 혼자 이렇게 천천히 채밀을 한답니다. 또 차근차근히 하게 되면요, 이것도 괜찮아요. 자, 꿀이 많이 찼죠. 정말 이렇게 아카시아 꿀이 이렇게 차는 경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집으로 들어가야 될 이 시기에 아직도 꽃이 이 차지에서는 꽃이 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꿀이 가득 찼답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채밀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시고요. 재미있는 광경을 한번 구경을 한번 같이 해보죠. 저도 이럴 때는 정말 힘든 줄도 모르고 신난답니다. 바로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열심히 꿀벌을 키웠던 것이죠. 네, 요즘 구경하기 힘든 삼매용 채밀기죠. 예, 저는 비상 채밀기구로 이 삼매 채밀기를 싣고 다니죠. 왜냐하면 부피가 작아서 일단 휴대하기가 편합니다.
두 번째, 모든 소비가 계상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삼매식의 단점이 무엇이냐면 육아하고 있던 봉화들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손상되는 그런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자동 채밀기 같은 경우는 그 각도를 조절을 잘해서 이렇게 회전이 돼서 충이 빠지는 일이 적은데요. 이 삼매식은 고정이 돼 있어 가지고 충도 빠지고 그래요. 그런데 계상에서 나오는 소비는 어차피 충이 없습니다. 꿀만 있습니다. 꿀만 있기 때문에 꿀은 잘 빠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급할 때, 그야말로 지금이 비상 채밀 시기거든요. 이런 시기에, 조그맣고 예쁜 채밀기를 가지고 한번 효과를 본답니다. 꿀이 잘 빠져요. 꿀이 엄청 잘 빠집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43년 전에 처음에 양봉을 시작할 때는요, 그때는 이 삼매식 이 채밀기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항상 뭐 자동 채밀기를 해서, 좋은 채밀기들이 많죠. 성능도 좋고, 효율 오르는 그런 좋은 채밀기들이 많아서, 이거 300 채밀기는 있는 줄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 삼매가 지금 오늘과 같은 이런 비상 채밀 시에는 아주 요긴하게 잘 쓰죠. 이거 만약에 저부를 여러 가지 일로 조치를 해주지 못하고 여기 그냥 있다면요, 실제로 꿀 생산하는데 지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이 삼매식 채밀기라도 없으면요, 그 채밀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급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잘 이용하는 채밀기랍니다. 여러분, 이 채밀기 작다고 해야 보시면 안 됩니다. 성능이 엄청 좋아요. 꿀이 잘 빠집니다. 이게 옛날에는 이걸 좋지 않다고 얘기했던 시절은요, 계상이 없었고 단상이었을 때는 저밀과 육아가 한 소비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소비에 꿀 빼기 위해서 이렇게 원심 분리 원리인 여기에 대고 돌리는데요. 돌리게 되면 꿀도 빠지지만 키우고 있던 벌의 새끼, 곤충도 같이 빠져나와요. 그래서 이 삼매 채밀기는 사라졌죠.
실제로 사라졌는데 저는 옛날에 했던 기억도 있고 해서 이렇게 한번 비상시에 한번 써보자 해서 이거를 준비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보십시오. 아주 요긴하게 잘 쓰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게 없었더라면 채밀기를 가지러 가야 될 테고 여러 가지 번거로운 일이 생기잖아요. 그야말로 조그만 판매 채밀기의 위력을 실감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긴급 채밀을 마쳤습니다. 예, 별 볼품없는 영상인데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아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